지금 집값이 미쳤죠? 순식간에 5억이 폭등했다. 뭐 세종 집값이 미쳤다. 강남 3구 집값이 미쳤다라고 하면서 정부가 세 번에 걸친 규제와 129 공급 대책까지 규제와 공급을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은 다시 turnaround 해서 미친 집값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같은 서울이라 하더라도 강북이냐 강남이냐에 따라 집값 격차가 더 커지고 있고요. 강남 중에서도 어떤 구에 위치해 있는지에 따라 심지어 같은 구라 하더라도 어떤 아파트냐에 따라서 집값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집값이 미친 적이 지금뿐일까요? 올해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15억을 돌파했죠. 중위가는 11억입니다. 이제 서울에서 아파트 살려면 15억은 줘야 평균적인 수준의 아파트를 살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상급지 내에서는 15억 초과 아파트의 거래 비중이 최소 60%를 넘어갑니다. 과천은 88%예요. 그러니까 최상급지에서 집을 살려면 15억이 진입 조건이 된 거죠. 그럼 작년에는 어땠을까요? 평균 13억을 돌파합니다. 그러면서 청년층들이 서울에서 짐 싸고 있다, 외곽으로 밀려나간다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고 13억 8천만 원 역대 최고가 돌파를 했다라고 하면서 빈부격차가 더 벌어졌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고요. 서울 전 지역구에서 엄청나게 폭등을 해버립니다. 2023년은 어땠을까요? 1분기까지만 해도 집값 하락 여파가 여전했었고 22년에 금리 폭등하면서 부동산은 끝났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특히 둔촌주공 700가구 이상 무순위로 나오면서 부동산 위기감이 고조됐었고요. 레고랜드 터지고 PF대출 위기가 현실화되니까 공급도 안 되고 건설사들 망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례보금자리로 나오면서 집값이 반등을 하죠. 그러면서 하반기 되면서 미친 집값이라는 얘기들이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반등을 제대로 해주고요. 2022년은 어땠을까요? 금리 폭등기죠. 하물며 금리 폭등기 때도 집값이 급등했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요. 강남 3구 집값이 굉장히 늦게 잡히죠. 하반기부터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 엄청나게 오르죠. 그래서 가구당 순자산도 같이 늘어나게 됐었고 미친 집값 때문에 친구 애인이랑 동거족 100만 명이 넘었다라는 기사들도 쏟아지죠. 그럼 2020년에는 어땠을까요? 모두가 잘 알고 있죠. 역사상 이런 폭등도 없었습니다. 20년, 21년을 거쳐서 서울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폭등을 해요. 그래서 벼락거지라는 신조어가 등장했었죠. 내집마련 또 실패한 김과장의 2020년. 제가 이때 사회초년생이었기 때문에 분위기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루에 1,000만 원씩 오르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성인 남녀 2명 중 1명이 이번 생엔 내집마련 불가능하다라고 좌절하기도 했었죠. 그럼 2019년에는 어땠을까요? 서울서 돈 잃으면 병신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역시 집값이 엄청나게 폭등했었고요. 2016년은요. 서울 평균 집값 사상 첫 5억 원이 넘었다라고 하면서 모두가 충격을 받아요. 지금 5억 하면 굉장히 싸죠. 서울에서 5억짜리 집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까 초반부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2026년 평균 집값 15억 돌파했다고 했죠. 그로부터 10년 전 5억 돌파했을 때도 난리였습니다. 2014년은 어땠을까요? 미친 전세값이라고 해요. 전세난이 겹치면서 전세가 엄청나게 오르기 시작하고 이때부터 집값이 제대로 반등하거든요. 그럼 2012년은 어땠을까요? 무주택자의 30%가 내집마련 포기했다 라는 얘기들도 많았죠. 2011년은요. 이때 당시에 연평도 인천에 있는 작은 섬인데 작은 섬에 있는 아파트 값마저 6천만 원에서 2억으로 뛰어버립니다. 그야말로 진짜 집값이 미쳤던 거죠. 그럼 2008년은 어땠을까요? 미국 금융위기 터졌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민들 내집마련 부담 커졌다 라고 이야기들을 했었고요. 그로부터 3년 전 2005년에는요. 강남 집값이 불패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네티즌의 80%가 강남 집값 안 떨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정도로 강남 불패 신화는 이때도 존재했었고요. 2001년은요. 저소득층의 25% 내집마련 아예 접고 산다라는 얘기들이 나왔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으로부터 25년 전에도 내집마련 포기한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았고요. 그럼 우리나라 IMF가 터졌던 1998년에는 어땠을까요? 코리안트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다음 주에 업로드될 영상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역시 집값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내집마련 쉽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부동산이 폭락했어요. 부동산이 폭락하면 그만큼 내집 마련은 쉬워지는 것일까라는 기고문이 발행됐었는데 일반 직장인들 가운데는 결혼 후 대체로 10년 정도 걸리는 내집마련 기간이 IMF 이후 이번 부동산 폭락으로 인해 조금이라도 짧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뿐만 아니라 소득 수준도 하락했고 부동산 가격은 20-30% 폭락한 반면 소득 수준은 10% 정도 하락한 것으로 파악된다. 따라서 소득의 하락 수준보다 부동산이 훨씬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부동산 구입이 쉬워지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단순 산술적으로는 그 같은 주장을 할 수 있으나 내 집 마련에는 다양한 변수들이 들어간다 라는 글이었고요. 어쨌든 요지는 집값이 20-30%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서민들의 내집 마련은 어려웠다라는 거고요. 그럼 제가 태어났던 1993년에는 어땠을까요? 집값 폭등 물려받은 천형의 세대라고 하면서 이때는 경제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었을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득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을 거고 고도 성장기 때 지금보다 집을 구하는 게 더 쉬웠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원 월급으로 7.5년을 꼬박 모아야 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차부터 사겠다라고 가치관이 변했다고 해요. 집값이 얼마나 부담이 되면 내 집 마련을 포기하고 차를 사겠냐 이거죠. 이렇게 고도성장기 때도 집값은 미쳤었고요. 그럼 1990년에는 어땠을까요? 정치 불안, 경제 실패가 물가 폭등의 주범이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집이 없는 근로자가 내 집을 마련하는데 몇 년이 걸릴 것으로 생각하느냐라고 물었더니 20년 이상이 28%, 10에서 15년 정도 걸릴 거다가 24%, 15에서 20년이 걸릴 거다가 24%, 포기할 수밖에 없다가 20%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근로자들이 내 집 마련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혹은 아예 희망조차 갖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1989년에는 어땠을까요? 집값 폭등에 서민들 의욕 상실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전에 해가 88올림픽 때였죠. 88올림픽으로 경제가 고도성장을 했고 주식까지 호황기에 접어듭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모든 자금이 부동산으로 쏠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집값이 폭등합니다. 물가, 시장 식료품 값이 30, 40% 올랐다. 먹는 것만이라도 불안을 없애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모든 것들이 폭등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럼 88올림픽이 열렸던 1988년에는 어땠을까요? 치솟은 집값, 내 집 마련 꿈은 분노로 라는 기사가 실리죠. 무주택자 60%가 끝내 가망이 없다. 소형 아파트 장기 임대가 유일한 돌파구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특히 1988년에는 집값이 그야말로 이렇게 폭등해버립니다. 이때 노태우 정권 때 집값 엄청나게 폭등하거든요. 보수 정권 때 폭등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이때 엄청나게 폭등해버립니다. 120%인가 그래요. 근데 90년 들어가지고 1기 신도시 200만 호 공급 퍼부으면서 집값을 잡아 나간 거거든요. 아무튼 그 전까지는 88올림픽 열리면서 집값이 엄청나게 폭등을 해요. 그래서 무주택자가 60%가 가망 없다고 했었을 정도로 아주 절망적인 시기였습니다. 그럼 1978년에는 어땠을까요? 치솟는 서울 땅값, 어려워지는 내 집 마련이라는 신문기사가 실리죠. 1963년 이후 최고 240배 늘어났다라고 이야기했을 정도로 집값이 15년 만에 240배가 뛴 거예요. 말이 됩니까 이게? 소득도 상승했지만 물가도 상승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인구 집중해가지고 수요는 몰리는데 공급은 제한됐다라는 글도 보이죠. 변두리로 갈수록 상승폭이 두드러진다. 물가 안정, 개발지, 집가 모두 올랐다는 얘기겠죠. 아무튼 78년에도 그랬고요. 1966년에는 내 집 마련은 언제쯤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집 없는 서름, 인구의 25%는 아직도 집이 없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이런 판잣집처럼 보이는 곳들도 마련하기 상당히 힘들었을 정도로 이때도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1959년은 어땠을까요? 마구 오르는 서울 집값 평균 30%씩이나 올랐다. 대지는 무려 2배죠. 2배에서 3, 4배로 올랐다라고 기사가 실립니다. 마구 오르는 서울 집값 작년 봄 이래로 기록적 폭등을 했다. 평균 30% 올랐고 대지는 무려 2배에서 3, 4배 올랐다. 각종 물가가 오르지 않은 것이 없지만 그 중에서도 서울 시내 집값은 딴 물가에 비해 엄청나게 폭등을 했고, 이 같은 폭등에 자극돼서 말뿐의 부엌과 단 한 칸의 셋방 도전세면 50만 원은 내야 된다라는 게 복덕방의 공통된 견해이다라는 기사가 실립니다. 1959년에도 내 집 마련은 힘들었다, 집값은 미쳤다라는 거고요. 1935년에는 어땠을까요? 이재민의 불행에 이익을 보는 계급들이 있다라는 기사인데, 근본의 홍수로 이재민들이 발생하게 됐고 1만 5천 명이 살 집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해당 거주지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라는 엄명을 받고 방금 대부분이 헤매고 있음은 물론 이들의 불행으로 인해 큰 이익을 보려는 일부 특수계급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1935년은 일제강점기 하에 이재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됐었던 때고, 전쟁통과 각종 재난, 홍수라고 했었죠. 각종 재난들로 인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주인들은 임차료를 계속 올리는 거죠. 그래서 임차료 폭등으로 양반들은 수혜보는데 백성들은 죽어나가는 양극화가 이때도 벌어졌던 겁니다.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지금도 정부에서 전세를 없애겠다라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 월세는 폭등하게 될 거고요. 집주인들은 웃고 임차인들은 울게 되는 현상이 빚어지게 될 겁니다. 1935년이 올해 재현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1784년은 어땠을까요? 이때 조선 후기죠. 과거 시험을 여러 번 낙방한 유만주라고 하면서 집값을 200냥 올린 것은 참으로 헤아렸던 바가 아니었지만 사람으로 하여금 속이 뒤집히게 한다. 굉장히 분노에 찬 게 느껴지십니까? 집을 사는 일이 참 어렵다. 모두 이와 같다면 누가 집을 사려고 물어보겠는가 라고 유만주가 기록을 했던 글이 있습니다. 조선 최대 실학자 정약용이 유배 나가면서 본인들 자식들한테 이런 글을 남기죠. 무슨 일이 있어도 서울 밖으로 이사가지 말고 버텨라. 분노와 고통을 참지 못하고 시골로 가버린다면 어리석고 천한 백성으로 일생을 끝마칠 뿐이다 라고 조언을 남겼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조선 건국 이후로 단 한 번도 집 사기 쉬웠던 적이 없었어요. 지금 2026년 서울 평균 집값 15억을 넘었다고 하면서 좌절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내 생에 내 집 마련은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좌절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작년에도 그랬고요. 10년 전에도 그랬고 100년 전에도 그랬고 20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내 집 마련이 쉬웠던 적은 한 번도 없었고요. 집값이 미치지 않았던 적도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마인드를 바꾸셔야 됩니다. 집 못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계속해서 못 사는 거고요. 그 와중에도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은 꾸준히 나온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를 통해 마인드를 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